오늘 아침에 간단히 먹고서 오흐리드로 출발할 겁니다. 오흐리드라고 여기 북마케도니아에서 진짜 유명한 지역이 있는데 이제까지 기회가 안 돼서 한 번도 못 가다가 여기 가깝길래 한번 들려보려고요.
약간 모로코의 이프란처럼 마케도니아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오흐리드는 좋다.
그런 느낌이래? 아, 그치. 맞아.
가장 좋아하시는 저 빼고 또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음, 맞아.
어, 비 와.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자. 가려고 하는 날 비가 오네요. 이때까지 비 한 번도 안 오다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비 오는 날에 일하고 계시네.
쉬고 가지.
너무 무서워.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자. 소나기였나 봐요. 비가 안 오네요, 다시. 어, 오흐리드 있다. 여기 떴어.
백이 킬로미터.
어. 오랜만에 운전하니까 어떠세요?
길이 좀 안 좋아. 길이 계속 덜컹 덜컹 덜컹.
<laughs>
주유소도 오랜만에 들립니다.
아, 여기 발칸에 온 이후로 계속 보는 주유소. 여긴 얼마야?
칠십이라고 하는데.
이천 얼마 얼마. 맞아. 그 크로아티아가 진짜 싸. 여긴 별로 싼 건 아닌 것 같아.
자. 와우, 가다가 옆에 쓰레기산이 있어요.
어.
쓰레기산.
여기 보면은 쓰레기들이 이게 멀리서 보면 쓰레기 같지도 않아.
맞아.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네, 오흐리드에 도착했습니다.
Welcome to 오흐리드.
오흐리드라고 돼 있네요, 여기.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고 시골티가 조금은 덜 나. 아까 진짜 시골보다.
어, 어, 큰, 아주 큰 대형마트가 있군요.
그러게. 뭐 테크노마켓도 있어.
음, 이거.
이 정도면은.
오, 그러게, 뭐 이런 큰 마켓도 있어.
근데 여기 중심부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 이 풍경이면은 프릴렙이랑 별 차이 없는데?
아, 여기가? 어, 맞아. 비슷해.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완전 그 붐비는 구역.
그러게.
차가 엄청 많다. 사람도 많고.
아, 이쪽이 완, 그 완전 중앙 쪽으로 와야 그나마 좀
맞아. 약간 도시 분위기 같은 게 나네.
달달달달달달달.
진짜 싫어하는 바다.
이거 에펠탑 갈 때 그 바닥 말한테만 좋다.
그러니까 덜덜 바다. 맞아. 와, 나이트클럽이래.
아,
우와. <laughs>
여기다 여기. 도착 완료. 자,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아, 근데 요 바로 앞에 호수 있으니까 그냥 호수를 한번 보고 먹으러 갈까? 저쪽에 뭐 호수 쪽으로 좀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있네요.
와, 근데 진짜 바다 같다. 되게 앞이 안 보여.
그러니까 여기입니다. 아, 여기 뒤에 풍경이 그 사진에서 봤던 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마을이 있는데 사진에서 요 마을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 이런 호수 봤잖아, 그치? 아, 세르비아에서 캠핑장 아저씨가 알려줘가지고 어, 거기 똑같이 생겼는데.
네, 아, 맞다. 갔던데. 어, 거기. 어, 똑같이 생겼다.
여기 여름에 우리 수영을 많이 한대. 근데 보니까 물도 얕고 할만하겠다.
물이 생각보다 진짜 좀 시원해?
맑은데? 어, 시원.
그럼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그래요.
Ajde, buyurun.
Hello.
Zdravo.
So,
One.
완.
one.
Rakva ili popečena?
아,
아, but 뭐 더 탄 거?
Ovo ili ovo?
응, 오케이.
예. <laughs> How, how much?
A, sto denara, da. Ok, hvala,
오케이.
아, 네.
čao.
하나당 이천오백 원이구만.
응.
알맞게 잘 구워졌어? 버터 발랐어?
아, 맛있어. 아니, 옥수수가 맛있는 옥수수야.
그래?
응.
음, 달달하네.
캔 따면 나오는 옥수수 있잖아. 그런 식감인데? 이런 건 한국에서 약간 밤도깨비 야시장 가야 먹을 수 있잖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애가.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어디가?
<laughs> 어. 오, 큰 거리. 어, 여기 사람 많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 끝까지만 한번 걸어보고 괜찮은 데서 먹자.
응.
컨셉 바 이런 데도 있다.
어딜 가나 터키 디저트를 팔고, 여기 Turkish delight는 진짜 어딜 가나 파네요. 마케도니아는. <laughs> 여기도 모스크가 있네. 근데 여기 올드 바자르가 스코페보다 잘 돼 있다.
어, 거기는 진짜 old한 올드 바자르였는데 여기는 관광객들을 노리고 다시 만든 것 같은.
그치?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여기로 정했습니다. 근데 왜 여기만 이렇게 많지?
자리 없나 봐.
그런가 봐. 그런가 봐.
Hi, you waiting for outside or inside?
아, 아,
We have, if you want, uh, inside. It's uh, air cooling, yeah.
안에, 안에? 오케이. Inside.
You can bring, yeah.
자, 뭐야, 메뉴가 메뉴가 무슨 전공책 두께로 있네요. 어, 설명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메뉴 하나마다 사진이 딱딱 붙어 있으니까 좋네요. 오, 맛있어 보이는 거 많다. 이런 게 약간 좀 전통 음식이더라고요. 치킨. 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까 밖에서 굽던 치킨을 시켰어요. 하프 치킨. 한국 딱 전기구이 통닭 그 맛.
응. 맛있다.
그 다음에 소세지 페퍼로니랑 돼지고기. 북마케도니아는 물가가 저렴해서 이 쫙 깔아놓고 먹습니다. 음, 맛있다. 네, 저희는 밥 먹고 나와가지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뭐가 오흐리드랑 <laughs> 관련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살래? 이게 그 오흐리드 호수 같지 않아?
그런가? 이 멋있긴 멋있다 이거.
그나.
그럼 이거 하나 살까? 처음 보는 걸로.
응, 이거 사자.
그래 그래.
Yes.
Thank you very much.
신기한 거 많지 않아?
그러게.
신발이 이렇게. 우와, 대박.
아, 오, quality 괜찮은데?
오, 저기요, 지퍼가 있어.
오, 아, 아, 여기다가 이거 넣고 괜찮은데?
방석, 방석. 응. 예쁘다.
속도가 나가긴 하네.
이런 거 참, 어, 여기 터키 커피 해준다.
이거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래?
Hello.
아, one coffee?
What, what?
With sugar, without sugar?
아,
Without sugar.
You want to take or you will sit there?
Sit, sit.
I sit.
신기하다. 저기다가 커피 가루를 넣고 바로 끓어오르나? 저기 엄청 온도가 높다며. 생각보다 막 바로 끓어오르진 않네. 그래.
And uh, one chai tea.
Yes, we have.
어, 끓자마자 바로 넣어주네.
I'll give you water and tea also. Yes.
하하. 이거 엄청 세 보인다.
장난 아니지?
와, 그 커피 가루를 여과하지 않고 그냥 바로 줘가지고 밀가루 그런 걸 막 뭉탱이로 넣은 맛이 나.
This is Turkish delight.
아, 이거는 달달한 젤리 같은 거고 delight 뭐라.
그냥 delight야?
음, 음. 짜이티도 나왔습니다.
정말 이거 진짜 좋아했어.
음, 음.
이거는 진짜 하루에 한 세 잔씩 마셨어.
맞아, 맞아. 커피를 다 마시고 뭔가 좀 흥미로워 보이는 골목길로 들어섭니다. 와, 못된 고양이다, 못된 고양이. 되게 성업 중이네.
얼마 안 해. 비누파우.
그거? 그래? 네.
아, thank you.
어.
자, 고양이들이 좋아하더라.
아,
대대한테 한번 불어줘 보게.
내 예상으로 대대 한 세 번쯤은 도망간다.
아, 그런가?
지금 이렇게 오흐리드를 돌아보고 있는데 저희는 시간 내서 오기는 했는데 프릴렙이랑 엄청 큰 차이는 없고 좀 더 크기가 크다?
응.
파는 물건들이 더 많다? <laughs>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응.
그냥 재밌네요. 재밌어.
재밌.
하루 그냥, 그냥 나들이 온 느낌이야.
응, 맞아.
어디를 여행 왔다기보다는. 당일치기 오흐리드 나들이 좋았다. 어, 다시 비가 오려고 <laughs> 비가 온다. 아, 차가 가라는 소리지. 그럽시다. 으짜라 으짜.
집으로 돌아갑니다. 출발하자마자 비가 내립니다.
집 가면 깜깜해져 있을 예정.
맞아.
데데, 데데 우리 뭐 반나절만에 보는 거지? 음, 잘 있었어? 잘 있었나 보네. 잘 있었나 보네. <laughs> 데데.
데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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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 데데 비닐방울 원해? 이거 봐, 이거 봐, 도망가는 거 봐, 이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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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이거. 데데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데데야, 이거 봐.
<laughs> 저희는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이제 불가리아 소피아로 이제 떠납니다. 원래 여기 아직 삼 주가 더 남아있기는 한데 여기 집에 막 곰팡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다고 호스트분한테 얘기를 드렸더니 다른 숙소로 옮길 날짜만 말해주면은 그 나머지는 환불을 다행히도 해주시겠다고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옮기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만 끓여 먹고 나갈 거예요. 그리고 데데는 커피 다 마시고 이제 집으로 데려갈 겁니다. 데데도 이제 불가리아를 처음으로 구경하게 되네요. 그러면은 소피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길 가다가 잠깐 멈췄어요. 앞쪽에 장이 서 있는데 과일이 쌀 것 같아서 잠깐 멈췄어요. 뭐 먹을 거야?
복숭아.
이거 복숭아인가?
어, 복숭아.
일 킬로그램에 칠십이야.
아.
그럼 한 이 킬로그램 사.
어.
그래? 짱 싸죠. 이렇게 해가지고 삼천 원. 길가에서 사기를 잘했네.
Пробај. Пробај, пробај.
어, 사. 오, 뭐야?
오.
반으로 갈라지네? 막 아프리컷 막 이런 건가? 맛있어? 뭔, 무슨 맛인데?
달아.
어, 괜찮네?
응, 응. 토마토.
Едно кило може. триста педесет.
어, thank you.
아, Thank you.
А, а вака, вака.
Nice.
Малина. Пробај.
너 베리 먹을 거야?
<laughs> 잠깐만 먹어볼래.
한 먹, 한 먹어나 봐. 나도 하나만 주세요.
음! 이거 어떻게 먹으면 맛있겠다.
Едно. Толку е, нема, последно.
근데 저거는 재고가 저 하나밖에 없네.
<laughs> 그런가 봐.
<laughs>
어떻게.
Е, сега тие што ми ги, што ти ги вратив. Еве ќе ми ги даеш.
어, 뭐야?
Ајде, чао.
어.
비싼데?
<laughs> 오케이. 아, 다 털렸다.
<laughs> 돈, 돈 없어, 이제.
<laughs> 아이씨. 우리 좀 나름 큰 손이었어. 다들 이렇게까지 사진 않던데. 왜 이렇게 국경이 작냐? 인기가 없는 국경인가 봐.
네.
저희는 이제 마케도니아 출국을 했습니다. 방금 뒤에가 출국소였고 여기서 한 십 분인가 정도 가면은 불가리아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여기네.
응.
여기서는 이제 입국을 한번 해볼게요.
After first cross road, fifty meter in right, Mister Adem Pashov issued uh, green card. I'm coming back.
오케이. 방금 전에 호기롭게 들어왔는데 green card 없어가지고 빠꾸 먹었습니다. 여기가 불가리아에서 가장 작은 국경이래요. 근데 여기는 green card를 안 판다고 큰 국경으로 가던가 아니면 가장 가까운 마을에서 green card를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마케도니아로 back하고 있습니다.
입국 도장을 다시 바꿨어요. 델체보로 가보겠습니다. 불가리아 국경에서도 그러고 여기서도 그러고 알려주는 분이 똑같은 분이 한 분 계신데 그 한 분밖에 안 판대. Green card를 딱 그 한 사람.
아, 아.
그
그럼 무조건 그 사람한테 가야 되는 거네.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 들어가.
어어어, 인사하신다.
아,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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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다.
나 혼자 갔다 와도 될 것 같아. 아, 빨리 오라고. 퇴, 퇴근하실 시간이었나? 아, 여기? Здраво. Hello.
Ајде, покажи.
아, 아하.
Хеј, работно време. Дај сообраќајно.
네. 불가리아 green card 가격인데 진짜 너무 비싸요. 한 달에 사백삼십이고 세 달에 구백삼십인데 총 한 거의 삼십만 원 낸 것 같아요. 지금 한 달 머무는데. 아, 그냥 하지 말까? 아, just no, no, no. 삼십만 원? 갑자기? 자기야, 그냥 안 한다 그랬어.
왜?
저기서 한 달짜리 green card 삼십만 원을 달래.
삼십만 원?
어, 그래서 일단 처음에 그냥 어, 좀 이상한데 하면서 돈을 냈거든? 근데 돈을 냈다가 보니까 아니 이럴 거면 그냥 큰 데 가가지고 얼마인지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 거야. 삼십만 원이면은 솔직히 그 정도 고생할 만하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마케도니아에서 내 생각에 하루 더 자고 내일 아침 일찍 거기 가서 물어볼까?
근데 내가 찾아본 가장 많이 나가도 백팔십 유로인데.
그러니까 아니 그 우리는 뭐 버스에서 좀 더 나갈 수는 있는데 내가 지금 확실하지 않은 게 이 가격이 진짜 맞는 가격인지 모르겠는 거야. 여기가 마을에서 유일하게 하는 데서 좀 좀 더 비싸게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어, 그냥 큰 국경으로 가자. 하늘이 보이죠? 해가 졌습니다. 오늘 아침 열한 시에 나왔는데 와.
와.
네, 저희는 공장 옆에 세웠어요. 공장 직원 주차장 같이 돼 있는데 도로가 옆에 잘 있기도 하고 해서 다음날 아침까지 여기 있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라면. 여기서 자는 것까지는 문제가 안 되는데 제일 문제는 씻을 수가 없다는 거. 약간 수건에다가 물을 좀 적셔서 이렇게 좀 해야겠어요. 얼굴 계속 땀 흘려가지고 찝찝해서. 고생하고 먹는 꿀맛 라면. 음, 아, 오늘은 진짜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들의 연속이었다. 저번에 버스 타고 넘어갈 때를 생각하고 와가지고 너무 쉽게 생각했나 봐. 그냥 난 슬 넘을 줄 알았어 진짜.